안녕하세요, 윤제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컨텐츠는 따라만 해도 성공하는 제주도 겨울 3박 4일 한 바퀴 여행 코스입니다. 제주 겨울은 예쁜 동백꽃이 만개하고 제철 음식인 방어회와 천백고지 눈꽃 등 즐길거리가 정말 많은데요. 가족, 커플, 우정, 혼여행 등 누구에게나 추천하는 일정으로 1월에서 3월까지 모두 가기 좋은 관광지, 맛집, 카페 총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릴 제주 여행 코스는 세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코스 추천 전 먼저 제주 겨울여행 꿀팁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도로 통제 상황 및 도로 상태 확인 방법입니다. 만약 제주 여행 중 눈 소식이 있거나 날씨가 너무 안 좋다면 내가 운전하려는 도로가 통제가 되었는지, 눈은 얼마나 쌓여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차량 이동하셔야지 안전한 여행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제주경찰청 교통통제 상황에서 이용하려는 도로의 통제 상황을 확인할 수 있고, 제주교통센터, 네이버맵, 카카오맵에서 실시간 도로 CCTV를 볼 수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옷차림입니다. 제주도 겨울은 따뜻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생각보다 일교차가 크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체감 온도가 더욱더욱 낮습니다. 특히 관광지나 숙소가 산간지대 인근이면 진짜 진짜 추워요. 두꺼운 겨울옷, 패딩 꼭 챙기시고요. 특히 눈 구경 가신다, 한라산 인근 가신다면 목도리, 장갑, 털모자 등 방한용품도 꼭 챙겨오세요. 세 번째, 제주여행 준비하면서 렌트카 어디서 어떻게 저렴하게 예약하는지 정말 많이 여쭤봐 주시는데요. 제가 이번에 카모아를 이용해봤는데 렌트카 가격이 최저가가 아니면 무려 300%를 보장해주고 있어요. 여러 사이트 가격 비교할 필요 없이 카모아에서 최저가로 바로 렌트카 예약하면 돼서 정말 편리하고 합리적이더라고요. 또한 숙소 예약도 저렴하게 할 수 있는데요. 특히 렌트카 플러스 호텔 통합 예약 서비스인 카텔 이용 시 최대 60% 결합 특가에 렌트카 10% 할인 쿠폰으로 가성비 오브 가성비 가격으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카모아 멤버십인 패밀리 라운지는 제주 맛집, 카페, 관광지에서 제품 무료 제공, 가격 할인 등 혜택이 쏠쏠해서 엄청 유용하게 사용했어요. 이외에도 신규 회원 쿠폰팩, 친구 초대 3,000원 할인 쿠폰, 제주 인터넷 면세점 10% 할인 코드 등 다양한 프로모션이 있는데요. 현재 설날 얼리 버드 이벤트 진행 중으로 제주 국내 해외의 렌트카, 호텔, 카텔까지 할인 쿠폰 혜택이 정말 대박입니다. 이벤트 기간 내 카모아에 로그인만 해도 최초 1회 자동 발급되니까요. 이번 제주여행 카모아로 최저가 렌트카 예약, 숙소 할인, 이벤트 혜택까지 꼭 받아보세요. 마지막으로 네이버 지도 배포 이벤트까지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윤제주의 여행 꿀팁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윤제주 픽! 제주도 겨울 3박 4일 여행 코스 시작하겠습니다. Go go! 1일차 일정은 제주공항에서 성산까지 대각선 아랫방향으로 내려가는 일정입니다. 제주도 여행 시작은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시작해야겠죠. 첫 번째로 방문할 곳은 고사리 육개장 맛집 우진 해장국입니다. 제주산 고사리를 넣어 만든 해장국으로 고사리 반, 고기 반으로 내용물이 정말 푸짐하고요. 걸쭉하면서도 이 짭조름한 매력이 찐 맛있어요. 남녀노소 모두 좋아할 맛인데요. 제주공항 근처로 접근성 좋고 워낙 유명한 곳이라 웨이팅이 기본인데 현재 별관이 생기면서 식사하기가 조금 수월해졌습니다. 본관은 현장에서 대기표를 발권해 주셔야 되고요. 별관은 캐치테이블로 웨이팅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황 보면서 웨이팅 적은 쪽으로 식사하는 거 추천드릴게요. 식사하고 갈 곳은 길갈팜 랜드입니다. 제주의 예쁜 자연과 귀여운 동물을 볼 수 있는 동화 같은 공간으로 제주 말, 포니, 오리, 염소, 토끼, 알파카 등 동물이 많고요. 먹이주기 체험도 가능한데 먹이가 입장료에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른인 저도 막 색다르고 너무 재밌었는데요. 아이와 함께 방문하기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교회 느낌 나는 포토 스팟, 연못, 동백꽃 등 포토존이 정말 가득하고요. 부지가 워낙 넓고 길이 잘 닦여 있어서 산책하기도 좋고 힐링하기 딱입니다. 바로 옆에 카페 말로도 함께 운영되고 있어서요. 공간이 마음에 드신다면 카페까지 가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요즘 핫한 송당 지역을 방문할 건데요. 송당에서 또 유명한 포토존이 있습니다. 바로 송당 묶은 숲인데요. 제주도 대표 감성 포토스팟으로 스냅 촬영의 성지로도 유명한 곳이에요. 나무 사이로 광활한 들판과 뒤쪽에 보이는 오름과 맑은 하늘까지 정말 그림 같은 풍경을 담을 수 있는 프레임인데요. 주변 카페로 인터포레스트, 안도르, 제주도 오름을 대표로 한 소품샵 오름어 스토어까지 있어서 포토존 구경하면서 카페나 소품샵까지 함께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주도 와서 평지 걸었으니까 이제 올라야죠. 제주도 동쪽의 대표 오름 용눈이 오름을 추천드립니다. 경사가 완만한 편으로 남녀노소 오르기 쉽고요. 왕복 40분 정도의 트레킹 코스라 비교적 부담도 적습니다. 특히 겨울철 억새 명소로도 너무 유명한 곳이고요. 구불구불 능선의 아름다움과 풍경이 찐 예뻐요. 정상에서는 성산과 우도까지 보이는데요. 동쪽이지만 일몰 명소로도 유명해서 일몰까지 감상하고 내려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숙소에 도착하셔서 체크인하고 조금 쉬시고요. 맛있는 밥을 먹으러 나가보겠습니다. 추천드리는 저녁 식사 음식점은 성산일출봉 근처에 위치한 갈치조림 맛집 부촌입니다. 도민들도 자주 가는 가성비 갈치조림 맛집으로 제주 로컬 분위기와 저렴한 가격이 포인트인데요. 갈치조림 플러스 국이 포함된 정식 메뉴가 12,000원에서 14,000원 정도로 성게미역국, 전복미역국, 된장국 중에 선택하실 수 있고요. 아기들 혹은 밥 반찬으로 먹기 좋은 고등어 구이까지 있어서 든든하게 먹기 좋습니다. 가족, 커플 모두 추천드리고 혼밥도 가능한 맛집이라 혼여행자에게도 추천드리는 갈치조림 맛집입니다. 2일차 일정은 성산에서 서귀포시까지 아래쪽으로 이동하는 일정입니다. 제주 동쪽 성산에 왔는데 여기를 안 갈 수 없죠? 바로 성산일출봉입니다. 제주도의 대표 랜드마크이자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이 이국적인 경관과 웅장함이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사계절 내내 언제 가도 너무너무 아름다운 곳인데요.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는 유료 구간과 둘레길 따라 둘러볼 수 있는 무료 구간이 있고요. 정상까지는 왕복 약 40분 거리, 무료 구간은 약 20분 정도면 충분히 둘러볼 수 있어요. 일출봉 바로 옆에 우묵개 해안이라고 무채색의 해변이 있는데요. 여기가 또 포토스팟으로 엄청 유명합니다. 흐려도 예쁘고 맑아도 예쁜 해변으로 평소 잘 볼 수 없는 검은색의 해변이 엄청 특색 있으니까요. 꼭 함께 둘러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아침부터 관광했으니까 든든하게 점심 먹어야겠죠? 추천드리는 곳은 흑돼지 맛집인 금도시입니다. 성산일출봉 바로 앞에 위치한 곳으로 제주 왕견을 훈련하고 참숯 직화구이로 구워낸 곳이라 흑돼지 육질이 진짜 기가 막힙니다. 점심에는 특선 메뉴가 있어서 조금 더 가성비 좋게 저렴한 가격으로 푸짐한 식사할 수 있어요. 든든하게 밥 먹었으니까 이제 후식 부숴야겠죠. 방문할 곳은 서귀피안 베이커리입니다. 신양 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는 대형 카페로 요 ocean view는 물론 감성적인 인테리어와 베이커리와 커피가 모두 맛있어서 제가 극찬하는 카페인데요. 카모아 패밀리 라운지 혜택으로 플레인 크로와상과 배치브루를 무료로 먹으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전 메뉴 10% 할인 혜택까지 있어서 가성비 혜택 누리실 수 있는데요. ocean view도 예쁘고 공간도 넓어서 여유롭게 힐링하면서 당 충전하기 딱 좋습니다. 이제 겨울 제주도 여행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인 동백 스팟을 부수러 갈 텐데요. 남원으로 동백꽃 보러 가기 전 들려야 될 곳이 있습니다. 바로 백한철 꽈배기입니다. 꽈배기의 게이 에르메스 신라호텔 30년 경력 제과장님이 운영하는 꽈배기집으로 유튜브 410만 조회수로 핫플이 된 요 전설의 꽈배기 맛집인데요. 여기는 웨이팅이 끊이지 않는 집으로 겨울 평일 방문 기준 조리시간 포함 약 20분에서 30분 정도 기다리고 먹을 수 있었습니다. 기본 꽈배기가 1,000원부터 가격도 착한데요. 진심 한 입 먹고 신세계를 경험한 꽈배기입니다. 폭신폭신한 식감이 미쳤고요. 기본 꽈배기 포함해서 대파 꽈배기, 씨앗팥 호떡, 핫도그, 백파치토 등 다양한 메뉴가 있는데다가 요 꽈배기 메뉴가 식어도 맛있어요. 미쳤습니다, 진짜. 한 박스 정도 사셔서 차 안에서 간식 겸 이동 중에 틈틈이 먹기 너무 좋습니다. 주의사항이 있다면 라스트 오더가 2시 반이고 가게 마감이 3시라서요. 영업시간 내 맞춰서 일찍 방문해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제주 겨울하면 동백이죠. 제주도 동백 스팟 딱 한 군데만 추천하자면 저는 여기를 추천합니다. 바로 동백수목원인데요. 제주에서 가장 큰 아기 동백 군락지로 규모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웅장한 동백나무와 야자나무 가득하고요. 산책로가 잘 닦여 있고 다양한 포토존과 전망대까지 있어서 와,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둘러보게 되는 곳이에요. 동백 사이에 폭 묻혀서 제주도 겨울여행의 정취를 느끼기 너무 좋은 곳입니다. 추가로 팁이 있다면 제주 남원 쪽에 동백 명소가 많이 몰려있는 편이에요. 시간 되신다면 동백수목원 방문 전후로 근처 다른 동백 스팟까지 함께 방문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제주도 동백 명소 모음집까지 구독자 이벤트로 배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백 명소 나들이를 끝으로 이제 숙소로 오셔서 조금 쉬시다가 다시 나가셔야죠. 방문할 곳은 올레 시장입니다. 서귀포 대표 전통시장으로 볼거리, 먹거리가 가득한 곳인데요. 귤, 한라봉, 오메기떡 등 다양한 과일과 음식, 기념품 구매하기도 좋고요. 시장 내 먹거리가 진짜 많아서요. 그냥 발길 닿는 대로 드셔도 좋습니다. 다만 우리 1, 2일차에 갈치 흑돼지 먹었고요. 내일은 회를 먹을 거기 때문에 요 올레 시장에서는 메뉴를 조금 피해서 마늘이 듬뿍 들어간 치킨이나 요 분식 같은 거 요런 것 위주로 메뉴 안 겹치게 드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혹시 저녁 밤에 관광을 조금 더 하고 싶은 분들이 계신다면 새연교 야경 구경 혹은 천지연 폭포 야간 개장을 추천드릴게요. 3일차 일정은 서귀포시에서 대정까지 이동하는 일정인데요. 든든하게 아침 먹고 시작할 곳은 바로 우가네 전복입니다. 아침 8시부터 시작하는 서귀포 아침 식사 맛집으로 전복 설렁탕이 유명해요. 싱싱한 생전복 플러스 48시간 가마솥에 푹 끓인 설렁탕 조합이 으뜸인데요. 요 뜨끈한 국물로 해장하기도 좋고요. 첫 끼로 든든하고 부담 없이 식사하기 좋습니다. 기본 설렁탕은 물론 손만두, 전복죽, 만두 설렁탕 등 메뉴도 다양하고 세트 메뉴도 있어서요. 취향껏 주문할 수 있습니다. 맛있게 밥 먹으면 뭐 해야 된다?
디저트 카페 가야겠죠? 서귀포시에서 추천드리는 카페는 비브레이브입니다. 제가 찐 자주 가는 커피 맛집인데요. 바리스타 상도 받으시고요. 원두와 커피에 진심인 카페로 공간도 예쁘고 분위기도 좋아서 힐링하면서 쉬기 좋습니다. 특히 비브레이브도 카모아 패밀리 라운지 혜택 사용한 가능한 지점으로 비브레이브의 시그니처 음료인 달콤하고 부드러운 로쉐 한 잔이 무료인데요. 꾸덕한 핫초콜릿 같으면서도 이 에스프레소와의 조합이 와, 너무 달콤하고 진하고 고소하면서도 맛있더라고요. 커피 러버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카페입니다. 카페인 충전까지 마쳤으니 관광 떠나야겠죠? 제가 서귀포에서 너무너무 좋아하는 곳 숨도를 추천드릴게요. 20년 전통의 제주형 생태정원으로 무려 3만 평 부지에 계절 꽃과 나무가 가득하고요. 겨울에는 탱글탱글한 하귤나무와 동백꽃이 포인트입니다. 정말 곳곳에 포토존이 가득하고요. 정원을 산책하듯 걷기가 너무 좋은데요. 동백, 귤나무, 한라산 view까지 와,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제 부모님도 너무 좋아하는 최애 스팟 중 하나입니다. 겨울에 눈 쌓일 때 방문하면 와, 그렇게 예쁠 수가 없는데요. 꽃과 자연, 식물을 사랑하시는 분이라면 와, 반할 수밖에 없는 공간입니다. 또 숨도에 카페도 함께 있으니까요. 산책 마치시고 차 한잔 하면서 휴식하기도 좋아요. 다음으로 방문할 곳은 약천사입니다. 바다를 내려다볼 수 있는 동양 최대의 법당으로 입구에 있는 울창한 야자나무와 돌하르방 조합이 정말 제주스럽고 너무 멋진 곳입니다. 사찰 분위기를 느끼면서 고요한 시간 보내기 좋은 스팟이에요. 조금 더 아래쪽으로 이동하시면 중문 관광단지가 있습니다. 중문 관광단지에는 다양한 명소가 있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도 천재연 폭포를 추천드립니다. 총 3개의 폭포가 있어 생각보다 규모가 크고 볼거리가 많은 데다가 시원한 물소리와 함께 에메랄드빛, 초록빛, 물빛까지 정말 장관인 스팟입니다. 폭포 관람을 끝으로 맛있는 저녁을 먹으러 가야겠죠? 윤제주가 제주 겨울을 사랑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대방어 때문입니다. 겨울 제주 여행에서 대방어 안 먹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모슬포항으로 당장 달려가세요. 모슬포항은 방어 축제의 거리가 있을 정도로 방어의 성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모슬포항 부둣가 따라 정말 다양한 횟집, 음식점이 즐비해 있는데 사실 웬만한 곳 다 가도 맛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곳은 도민들이 자주 가는 요 항구 식당입니다. 방어 때깔이 미쳤고 양이 푸짐한 데다가요. 특히 마지막에 주시는 요 지리탕이 너무 맛있어요. 정말 해장하려고 먹었다가 술이 더 들어가게 되는 그런 깔끔하면서도 감칠맛? 이 맛이 정말 미쳤거든요. 만취 주의인 식당입니다. 4일차 일정은 대정 안덕 쪽에서 제주시로 올라가는 마지막 날 일정입니다. 우리 전날 많이 먹었으니까 아침부터 산책 한번 떠나볼게요. 방문할 곳은 산양 큰 엉곳입니다. 제주 곶자왈 중 무려 19%나 차지하고 있는 곶자왈로 길이 잘 정비되어 있어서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모두 걷기 좋고요. 무장애 길이 있어서 휠체어 탐방도 가능한 길이 있어요. 소와 말이 달구지를 끌고 가는 제주의 옛 모습부터 다양한 식생을 구경할 수 있고요. 특히 포토존이 찐찐찐 예쁘고 많은 데다가 동화마을 같은 공간과 기찻길 포토스팟이 특히 예쁩니다. 느긋하게 곳곳 둘러보시면서 힐링하는 시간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열심히 걸었으니까 맛있는 점심 먹어야겠죠. 방문할 곳은 양가 형제입니다. 청수리에 위치한 미국식 수제 햄버거 맛집인데요. 힙한 레트로 감성 내부에 육즙이 가득한 햄버거가 정말 맛있어요. 특히 사이드 어니언 링이 이 집의 킥입니다. 햄버거와 함께 어니언 링까지 주문하셔서 든든하게 식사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든든하게 밥 먹고 갈 곳은 이번 제주도 겨울여행 코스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 바로 천백고지 눈꽃 드라이브입니다. 천백고지는 차로 올라갈 수 있는 가장 높은 한라산 지대로 사계절 식생이 뚜렷하고 습지대가 있어서 관람하기 너무 좋은데요. 겨울에 눈이 내리면 겨울 왕국 그 자체 정말 장관이에요. 다만 주의하셔야 될 점이 방문 시점에 따라서 눈이 없을 수도 있고요. 반대로 눈이 너무 많이 내려서 폭설로 인한 도로 통제로 올라가실 수 없을 수도 있어요. 제가 초반에 설명드린 도로 통행 가능 여부 CCTV 꼭 확인하셔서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또 정말 추우니까요. 단단하게 껴입고 올라가세요. 요 눈꽃도 너무 예쁘고요. 요 노루 동상이 쌓여있는 눈, 그리고 전망대에 바라보는 한라산 상고대 요 눈꽃 쌓인 게 와, 너무너무 예쁩니다. 또한 휴게소의 GS 편의점 내에서 어묵이랑 군고구마, 붕어빵 등 겨울 간식도 판매하고 있고요. 한강라면도 먹을 수 있어요. 또한 요즘 천백고지 주정차 단속 강화로 주차 공간이 없으면 주차하기 힘드실 수 있어요. 만약 차를 못 세우시면 그냥 드라이브만 해야 할 수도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제 실내 관광지 한 군데로 떠나볼게요. 천백고지에서 제주시로 올라가는 방향에 위치한 제주 도립미술관입니다. 제주도를 대표하는 미술관으로 제주 관련된 다양한 문화, 예술 전시를 상시 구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2월 16일까지 제주 비엔날레 전시 기간으로 무스키아 전현무님이 자화상 작품도 볼 수 있으니까요. 요 기간 내에 제주도 여행 하시는 분들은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제주 여행 떠나기 전 마지막 만찬 식사를 즐길 텐데요. 추천드리는 곳은 고기국수 맛집 제주 미담입니다. 여기는 최근 갱신한 윤제주 픽 제주도 고기국수 맛집 1등으로 국수 반 고기 반 조합이 미쳤습니다. 정말 양에 놀래고 맛에 감동 먹는 곳인데요. 꼬숩고 녹진한 국물에 푸짐한 고기, 쫄깃한 면발까지 너무너무 맛있게 먹는 고기국수 집이에요. 한 그릇 든든하게 먹고 배 두드리면서 제주여행 마무리하기 좋은 곳입니다. 주의사항이 있다면 막걸리가 땡길 수 있어요. 공항 가기 전 취하실 수 있으니 만취 주의하세요. 이렇게 윤제주 픽 제주도 겨울 3박 4일 여행 코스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효율적인 동선, 계절 명소, 충분한 관광, 다양한 식사 메뉴, 그리고 디저트까지 정말 모든 걸 고려해서 총 정리해드렸습니다. 제가 추천해드린 여행 코스와 꿀 정보 참고하셔서 따라만 해도 성공하는 제주도 여행 되시기를 바랄게요. 여기서 구독자 이벤트 빠밤! 소개해드린 여행 코스, 주변 가볼 만한 곳, 그리고 동백 스팟이 포함된 네이버 지도를 모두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윤제주를 구독 후 영상에 좋아요, 댓글 남겨주신 뒤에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 폼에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끝인데요. 제가 메일은 일주일에 한 번씩 취합해서 일괄 배포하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내용 한 번 더 확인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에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컨텐츠로 인사드릴게요. 안녕!